여긴가?
최영호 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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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뭐예요 지금 제가 먼저 왔는데 뭐 왜 온 거예요?
뭐노? 뭐, 뭐요? 저는 따로 선물을 받았어요.
태, 태건 팀장님?
뭐야?
저만 해준 거 아니에요?
피티예요?
피티예요.
피티예요?
피티예요. 제가 받을게요.
제가 받을 거라고요.
분명 팀장님은 저를 해주고 싶었는데 저가 먼저 들어왔어요.
제가 언니라고요.
제가 먼저 먼저 들어왔다고요.
제가, 제가 언니라고요. 제가 언니라고요.
제가 먼저 들어왔다고요. 음, 먼저 넣으세요.
나라, 나라, 나로 넣으세요.
음, 셋 하면 같이 넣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laughs> 넣으세요.
넣으세요.
먼저 넣으시라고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내가 먼저 갈 거야.
제가 먼저. 어?
아! 채영이, 지현세!
쌤! 쌤 왜 여기 있어요?
새해가 되더니 더 건강해졌네. 작년에 건강한데.
아, 같이 살 빼러 왔나 보다. 아, 여기서 불렀나
아, 맞네.
아니,
보다.
여기도, 여기네.
내가 살 빼러 온 거 아니고 오늘 내가 그 트레이너.
그냥 쌤만 받으세요.
이거 이제 헬스장 문 닫는 거 아니에요?
저, 저 피티 안 받을게요. 받으세요.
<laughs> 아니, 네, 먼저, 아이,
양보. 양보. 아, 양보할게.
그러니까 제가 또 내가 전공이 사회체육학과요.
일방적인. 네?
내가 체육교육학과 석사를 했어요.
그럴 리가.
네, 체교가 석사고 하체가 학사고 내가 또 바, 체육으로
하체가 학사고, 체육이.
대체 뭘로 들어오신 거예요?
박사를 해가지고 아주 그냥 나? 저 추가 전형으로. <laughs> 네, 나 같은 고수들은 바로 이제 막 뭐 한 삼백 킬로그램씩 이렇게 치고 하는데, 네,
어, 확인해보자.
어,
확인해보자. 삼백.
하는데 저기 한 사십오까지 쳤죠.
몇, 몇.
아, 하나가
<laughs> 잘 칠 때는
구구단, 구구단이에요?
세 개 다 해서?
어.
<laughs> 구구 세 개 다 했어.
삼백 사십오까지. 일단은 여러분들 그 여기 보면 우리 학교 보면 또 인바디 체크가 있어요.
네네.
하면 여러분들이 검사 몸이 얼마나 개썩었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 우리가 오늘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어. 아.
네.
알겠죠? 자, 갑시다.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출발.
아.
일단 채영아, 주영아, 너희들 하기 전에 있잖아.
네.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라 바보같이 하지 말자고. 요즘 그 이 스포츠랑 운동도 모두가 사이언스고 과학이요. 그러니까 하기 <laughs>
사이언스가 과학 아니에요?
바보래요.
아무튼
바보래요.
바보래요.
인바디를 한번 재볼 건데, 어, 내가 한번 또 재볼게 또.
네. 어, 먼저 재보시면 안 돼요? 꽤나 체지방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아니 이제 또 내가 이렇게 해갖고 이거 맨발로 하는 거거든.
양, 양말을 입으세요.
어. 아!
오!
와.
오, lucky seven seven seven.
어. 어. 어, 여기 카지노.
아니, 아, 좋네.
카지노다. 여기 강원랜드인가요?
자, 운동을 하기 전에 우리 또 국립순천대학교 피트니스에는 또 전담 선생님이 계셔. 학생지원과 우지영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순천대학교 피트니스 센터를 이제 관리 및 운영하고 있는 이제 학생지원과 우주형이라고 합니다.
잘생겼네. 선생님, 보통 우리 학생들이 요즘 많이 오나요, 헬스장을?
지금은 방학 시즌이라 지금 어, 다들 본가에 가 있는 상태라 많이 오지 않고 있고요.
음,
학기 다시 시작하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음, 뭐 이렇게 학생들이 와서 이렇게 이런 바보들 와서 운동 알려달라면 좀 알려주나요?
어, 당연히 알려드리는데 뭔가 이제 요새는 유튜브도 많이 발달돼 있어서 혼자 하는 분들이 많으셔서 물, 많이 물어보진 않더라고요.
어, 아, 다 선생님 알려주기 싫다.
아니요, 저는, 아, 저는 알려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지 않더라고요.
유튜브나 봐라. 아,
네,
아,
수줍으신가 보다.
그래서 조금 많이 속상하죠.
아, 아. 우리 근데 헬스장에 선생님 장점이 한 세 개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저희 학내 구성원들만 운영, 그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구들도 이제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음. 저희가 학교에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이용료가 조금 저렴하다는 게, 이용료는 이제 학생들은 월 이만 오천 원, 그리고 교직원들은 삼만 원인데 점점 더 기간이 늘어나면 십 퍼센트 할인이 추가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싸다. 어, 아, 네.
이게 뭐가 좋은데요?
이제 이제 스트레스 근육을 이렇게 롤러 눌러주라.
아니, 제거 뺏어가시면 어떡해.
저는 여기 풀고 싶은데요.
부담스러워요. 어우, 안정적이네.
자, 일단 바로 한번 해봅시다.
네네.
자, 여기 보면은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고 삼, 이, 일.
이, 일, 으짜. 어, 이거 괜찮은데? 괜찮을란가 모르겠다.
아, 힘들어. 아, 아, 저는 또 땀날 거 알고 있어서 이게 또 매너인 거 아시죠?
아, 쌤 잘하시는데.
땀낼 때는 수건으로 닦아줘야 되는 거. 쌤 안 들고 오셨나 보다.
쌤, 근데 글자가 뭐가 적혀 있는 거예요?
네? 아, 몰라도 되잖아요.
뭔데요?
아니, 펼치지 마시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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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이거.
예쁜 또 그 다리 라인도 이렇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쿼트, 스쿼트 한번 해볼 건데 그대로 <laughs> 올라오고 <laughs> 이렇게 해봐, 이렇게.
네. 둥그리당당, 숭당당.
그렇지.
꽃받침?
이렇게?
아, 그래, 그래. 자, 해봅시다.
이게 맞아요?
시작! 아, 대충 해. 나도 몰라. <laughs> 하나, 자, 둘, 그렇지. 셋, 어, 그렇지. 넷. 자, 다섯 개 더 할게요. 다섯 개 더 할게요. 자, 좀 더, 우리 여러분들 좀 더 내려갑시다.
지영쌤, 전 못 참겠어요.
야. 자, 다음, 자, 다섯 개 더, 다섯 개 더. <laughs> 다섯 개 더, 다섯 개 더, 다섯 개 더.
전 못 참겠어요.
어,
오오오오.
아!
어, 겨 공개를 왜 하시는 거예요?
음. 이제 그, 이제, 이제 그, 이제
<laughs> 또 지말만 해.
예, 듣긴 하세요?
마지막으로 그 숄더 프레스를 할 거예요. 숄더 프레스.
솔드 아웃?
어, 그 숄더 프레스는 그 삼각형의 전면과 측면의 이 볼륨을 좀 키워줄 수 있는 양손으로 벌리고.
컨닝한다. 컨, 컨닝한다. 컨닝한다. 이럴 거면 저희가 읽을게요.
아, 그러니까 저희도 다
<laughs> 손, 손.
어, 죽는다. 어, 죽는다. 어, 죽는다. 고통받는다.
겁나 무겁지? 무겁지, 무겁지? 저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어, 어, 두 개 했어요, 그러면. <laughs> 어, 네. 어, 세 개 했어요, 방금. 잘하네.
고생, 고생했다. 야, 박수. 아, 예, 많이 했어. 조심해, 다치지 않게.
그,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 동안 또 우리 학교 피트니스 센터를 또 이용해 봤잖아요. 오늘 어때?
네.
소감이 다들 어땠어?
아, 저 먼저 하면 될까요?
음,
아, 저는 정말 학교 피트니스 이용해 봤는데 너무 좋았던 게 여기 요리가 통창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 학교 밖 풍경을 보면서 운동하는 게 너무 좋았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구마다 큐알코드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 기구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섬세한 배려. 고 생각보다 너무 기구들이 많고 좋았다.
음.
음,
많은 교직원분들과 학생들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추현쌤은?
할 말 없죠?
동감.
<laughs>
아, 그래서 나도 사실 저도 우리 학교 피트니스 센터 진짜 내가 나는 돈 주고 헬스장 다니거든요. 네, 집 앞에서 다니는데 이제 구, 굳이 이제 거기 다닐 필요 없이 그냥 어, 여기 헬스, 학교 헬스장 이용해서 충분히 좋겠다.
어, 어,
음, 그렇죠.
그리고 되게 이용료가 너무 저렴한데
음.
어, 맞아, 맞아.
그렇다고 해서 기구의 퀄리티가 진짜 좋더라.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학교 학생들이 이렇게 뭐 공부하고 할 때도 운동도 필수니까 와서 이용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우리 학교 정말 복지 좋다.
음. 음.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좋다.
좋다. 좋다.
어.
또 동감이에요?
동감.
<laughs>
그럼 이제 우리 이제 고생하셨으니까 좀 단백질 좀 섭취를 하러 가볼까요?
고기?
네.
고기?
아, 물고기로 드시죠.
어?
어, 가자.
회?
고기 스시?
응.
스시? 스시?
갑시다.
스시? 스시?
갑시다, 갑시다.
스시? 스시?
아.
안녕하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홀로.
음. 음. 진짜 맛있다. 이거 보세요.
하나씩 더 먹을래? Who made this chicken? Who made it?